손이 귀한 소래골 진진사택 5대 독자 쿵도령 금룡이가 공부에 매진하여 대과에 당당히 장원급제를 하는데 집집마다 탄식, 곳곳마다 한숨, 악덕사또와 못된 양반들 혼내주러 쿵도령이 나가신다.
말썽 많던 사고뭉치 쿵도령 금룡이가 임금의 명을 받아 암행어사가 되는데 가는 곳마다 탄식소리 억울한 사연이 가득 이 땅 모든 백성이 잘 살아갈 그날까지 어사화가 꽂힌 사모관대를 갖춰 입고 당당히 소래골에 금이 환영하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암행어사 마패 들고
못된 양반들아, 암행어사 출두야!
어지러운 세상 희망의 빛이 되어 백성의 고된 삶에 힘을 실어주고 모두가 무서워하는 암행어사 마패 들고 oh, yeah, oh.
암행어사 출두야!
영혼의 울림, 에밀레종.
이번에는 금룡이를 반드시 이길 묘책을 생각했다.
묘책이요?
진짜요?
대왕님, 그게 정말입니까?
너희들이 그동안 실패를 거듭한 이유는 말은 안 듣게 생겼지만 머리가 아주 잘 돌아가는 금룡이 때문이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룡이의 머리가 돌아가지 않게 하면 백전백승이야.
야, 대왕님, 그거 기막힌 아이디어네요. 그런데 어떻게 금룡이 머리가 안 돌아가게 할 수 있을까요?
종소리를 들려주면 된다.
네? 종소리요?
경주의 봉덕사에 있는 범종에서 나는 소리야.
대왕님, 근데 범종이 뭐예요?
절에 매달아 놓고 신도들을 모이게 하거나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치는 종이야.
아, 그렇구나.
그 범종은 에밀레종이라고 하는데 조선뿐 아니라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신비한 소리를 내지.
그래요?
에밀레종을 이 동굴로 훔쳐와서 종을 치면 우리의 사악한 기운이 섞여 세상 밖으로 퍼져나갈 거야.
그래서요?
그러면 금룡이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돌처럼 꼼짝을 못하게 된다.
야, 그러면 그때 금룡이와 친구들을 없애버리면 되겠네요.
바로 그거야. 에밀레종이 어떻게 생겼는지 봐라. 쥐야!
멋지네요.
멋질 뿐만 아니라 초가집만큼 크고 엄청나게 무겁다.
우와.
우와!
그래도 작게 줄여서 주머니에 넣어서 오면 되지 뭐.
대왕님, 근데 그 에밀레종이 경주 어디에 있어요?
경주읍성 봉황대에 있는데 거기로 가봐야 소용없다.
왜요?
에밀레종은 신라시대 혜공왕 때 만들어졌는데 만든 지 1000년이 흘러 금룡이에게 아무런 효과를 줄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처음 그 종을 만들었던 시대로 가서 갖고 와야지.
<laughs> 완전 식은죽 먹기네. 1000년 전에 경주로 가서 에밀레종을 작게 한 다음 갖고 오면 되죠.
그런데 지금 에밀레종은 없다.
네? 왜 없어요?
지금 완성하기 전이거든.
그래요?
종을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을 종장이라고 하는데 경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진 종장이 지금 만들고 있다. 이름은 일전이라고 한다. 혜공왕의 명을 받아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완성되면 얼른 갖고 와라. 준비됐지?
네.
그럼 주문을 외우겠다. 아리바리 도리바리 지리바리 호리바리.
덕게 덕게 깨깨깨 덕게 덕게 비비비.
에밀레 종만 와봐라. 금룡이 넌 끝이야. <laughs>
이 산고개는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아, 조만간 끝이 나올 거야.
배도 고프고 다리도 아픈데 우리 쉬었다 가면 안 돼?
저기 산딸기 있다. 산딸기.
진짜?
산딸기.
와, 산딸기다.
와, 달다.
목도 말랐는데 딸기 먹으니까 갈증이 확 사라졌어.
<laughs> 정신없이 먹었더니 배고픈 것도 사라졌어. 아, 배부르니까 졸리다.
우리 조금만 자다가 갈까?
그래. 어? 여긴 도대체 어디지?
금룡아.
어? 이 목소리는 삼신 할머니 소리?
그래, 나다.
할머니, 웬일이세요?
걱정되는 일이 있어서 왔다 한다.
걱정되는 일이요?
지금 도깨비들이 1000년 전에 신라시대로 갔어.
예? 도깨비들이요? 그것들이 왜 신라시대로 갔죠?
에밀레종을 훔치러 간 거야.
예? 에밀레종을요?
그래, 비토가 에밀레종을 치면 도깨비들의 나쁜 기운이 너희들에게 퍼져서 아무 힘도 쓸 수 없게 돼.
그래요? 큰일이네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려주려고 온 거야.
아, 그런데 지금 경주에 있는 에밀레종을 훔치지 왜 1000년 전에 에밀레종을 훔치러 갔죠?
지금 그 시대의 명인이 종을 만드는데 며칠 후에 완성할 거란다. 그때 종을 쳐야 효험이 생겨 훔치러 간 거야.
아, 그럼 큰일이잖아요.
할머니!
아유, 금룡아, 달콤하게 잘 자고 있는데 왜 시끄럽게 하는 거야?
얘들아, 큰일 났어!
왜
그래? 꿈속에 삼신 할머니가 나타나셨어.
삼신 할머니가?
뭐?
에밀레종?
그래, 도깨비들이 그걸 훔쳐가면 우린 영원히 도깨비들을 이길 수 없대.
정말 큰일이다. 그럼 우리도 빨리 가자. 도깨비들이 훔쳐가기 전에 우리가 지켜야지.
맞아, 에밀레종을 어디에서 만드는지 찾아보자. 아! 저분이 종장인가 봐.
종장?
응, 종을 만드는 명인이셔. 에밀레종을 만들 쇳물을 녹이고 있나 봐.
금룡아, 우리도 빨리 서두르자.
그래. 야!
종장어른 이 정도로 녹이면 될값이요?
온도가 더 올라가야 해. 좀 더 불을 떼야겠네.
예, 알겠습니다요.
이야, 여기가 종을 만드는 대장간인가 봐.
책에서 봤는데 구리를 녹인 쇳물을 부어 만들었대. 크기가 초가집 높이만큼 크대.
아, 그래서 대장간 규모가 크구나.
일전 아저씨께 우리가 에밀레종을 지키러 조선시대에서 왔다고 하면 믿으실까?
안 믿을 거야. 그래서 고민이야.
그런 얘기하면 종을 만드시는데 집중하지 못하실 거야. 그냥 종 만드는 것을 체험하러 왔다고 하면 어떨까?
아, 그래. 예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자. <laughs>
금룡아, 저기 우리가 돋보기로 봤던 일전 아저씨가 계셔.
아, 맞아. 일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니, 너희들은 누구냐?
저희들은 종을 어떻게 만드는지 체험하러 왔어요. <laughs>
오, 그래? 종을 만드는 것은 힘도 많이 들지만 쇳물을 녹여 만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단다.
네. 그럼 저희들이 배우는 거니까 지금부터는 스승님이라고 불러드려도 되지요?
뭐? <laughs> 알았다, 그러려무나.
스승님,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종을 만드는 기본부터 구경해볼까?
네.
이곳은 종을 만드는 원료인 구리를 재련하는 곳이란다.
스승님, 재련이 뭐예요?
광석에는 여러 금속 성분들이 있어서 높은 온도로 끓여서 걸러내면 구리만 추출할 수 있지.
아하.
아, 정말 고민이로구나.
스승님, 무슨 고민이 있으세요?
어? 아니, 이 늦은 시간에 여긴 웬일이냐?
친구들과 자다가 깨서 뒷간에 볼일을 보러 나왔어요.
그랬구나.
무슨 고민이세요?
이 종은 경덕왕께서 아버지인 성덕왕의 공덕을 알리기 위해 만들려고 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한 채 지금의 혜공왕까지 오게 됐지.
그래요?
그동안 최고의 종을 만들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모두 실패했단다.
아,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종을 만들고 나면 내가 원하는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였어.
스승님께서 원하는 소리는 어떤 소리였는데요?
깊으면서도 따뜻하고 오래오래 여운이 퍼지면서 몇십 리까지 들리는 그런 소리지.
어떻게 몇십 리까지 소리가 들려요? 제 생각엔 불가능한 것 같아요.
가능한 일이란다.
예? 가능하다고요?
보통 종을 치면 그 소리가 한쪽에서 난단다. 그러면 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소리가 금방 끝나지. 하지만 양쪽에서 소리가 나면 몇십 리 밖에서도 들을 수 있단다.
그래요?
그 양쪽에서 나는 소리를 맥놀이 현상이라고 한단다.
맥놀이 현상이요?
그런데 여러 번 만들었어도 그 맥놀이 현상이 완성되지 않아서 모두 실패했지. 이번에는 꼭 완성하고 싶은데 또 실패할까 봐 걱정이로구나.
그랬군요. 스승님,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성공할 거예요.
뭐 너희들이? <laughs> 이 마음만이라도 정말 고맙구나. <laughs>
맥놀이 소리가 나지 않으면 이번에도 실패한다는 거야?
에밀레종이 여기서 실패하면 미래의 조선시대에도 후손들에게도 에밀레종이 없는 거잖아.
규동이 이론대로라면 그 말이 맞아.
아, 무슨 방법이 없을까? 어?
어?
이건 목탁 소리인데?
시주를 조금 받으려고 왔는데 아이들 뿐이구나.
스님, 저희들은 어리지만 그래도 드릴 게 있나 볼게요. 얘들아, 뭐 시주할 거 없냐?
난 엽전 한 개가 있어.
난 어제 저녁 먹으면서 고구마 한 개 품속에 숨긴 거 있거든. 이거부터 될까?
아, 형, 뭐야?
아, 형 뭐야?
오라버니, 그새 고구마를 감췄던 거야?
뭐 어떠냐? 스님, 이 고구마는 저에게 진짜 소중한 거거든요. 이거라도 드리면 안 될까요?
너희에게 꼭 필요한 것이니 마음만 받겠다. 나무아미타불.
스님, 안녕히 가세요.
스님, 안녕히 가세요.